안녕하세요. 손톱선생 이블리 미뇽입니다. 오늘은 저희 저번 시간에 이어서 2가제 젤 매니큐어 할 거고요. 부채꼴 마블 시작할게요. 자, 사전 손은 저번과 동일합니다. over square나 square shape에 큐티클 정리가 다 깨끗이 돼 있으신 상태여야 되고요. 바구니 세팅 같은 경우는 이제 flat brush 정도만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팅은 전부 다 동일해요. 자, 소독부터 시작할게요. 멸균 거즈나 탈지면을 이용하셔서 손 소독해주세요. 자, shape 동일하게 라운드로 변경해요. 45도, 파일은 비비지 않습니다. Shape을 over square로 잡아가시면 round shape 잡는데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으세요. 표면 sanding. 먼지 정리와 유분기 정리, 표면 정리가 잘 돼야 베이스 젤이 잘 발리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 꼼꼼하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베이스 젤 도포할게요. 빨간색 full coloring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베이스 젤 꼼꼼하게 후리 엣지까지 도포해주세요. 피부에 타지 않게 조심하시고 큐티클 라인 끝까지 꽉 채워 바릅니다.
큐어링 할게요. 큐어링 되는 동안 젤 세팅 해주시고, 브러쉬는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선 브러쉬나 네모난 브러쉬는 지금 필요 없으세요. 미경화 젤을 거즈로 닦아낼 준비를 합니다. 베이스 미경화 젤이 있는 상태에서 빨간색 풀 컬러링이 들어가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네, 베이스의 미경화 젤이 조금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닦고 하셔도 됩니다. 자, 빨간색 풀 컬러링 도포합니다. 저희 인조팁에서 설명했을 때처럼 최대한 큐티클 라인 깔끔하게 채워주시고, 발색은 두 번 바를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발색이 나올 정도로 너무 많은 양을 바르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피부에 혹시라도 묻는 거는 큐어링이 들어가기 직전에 거즈나 오렌지 우드 스틱으로 닦아내시면 되세요. 너무 많은 양을 도포하시면 젤이 쭈글쭈글 올 수 있기 때문에 양 조절 잘 하시고요.
30초에서 1분 정도 큐어링 들어가겠습니다. 자, 미경화젤 닦아내고요. 미경화젤 닦아내실 때 전체를 다 닦으시면 보통 큐티클 라인이 좀 지워지는 경우가 생겨요. 초보자분들 보통 보면은 큐티클 라인 쪽이 꽉 채워져야 되는데 지워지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저는 이제 연습을 해서 충분히 잘 바르게끔 이제 연습을 시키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저는 3분의 2까지만 미경화를 닦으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3분의 2까지만 닦고 큐티클 라인 쪽까지는 꼭 안 닦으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부채꼴 마블 시작합니다. 빨간색의 미경화 젤이 없는 상태에서 자, 전체 body에 반 체크하고 밑에 하나, 가운데 하나예요. 반 원을 그리는 느낌으로 첫 번째 각도 같이 따라서 두 번째 선. 부채꼴은 시간이 많이 걸릴 거기 때문에 이 하얀색 선을 그리실 때 최대한 빠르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한 개씩 각 큐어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두 개씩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두 개의 마블선을 다 긋고서 하셔도 됩니다. 흰색과 빨간색의 두께가 최대한 균일할 수 있도록 사이에 빨간색 넣어주세요. 팁에 연습했을 때처럼 빨간색을 소량 브러쉬에 묻히신 상태에서 정 가운데 한 줄입니다. 끝에 하나, 소지는 총 5개의 마블선. 간격 균일할 수 있도록 맞춰주세요.
자, 10초 각큐 할게요. 자, 이제 사지부터 1지까지는 총 4등분, 4개의 선이 들어갑니다. 바디의 반에 걸쳐주시면 돼요. 가운데 한 줄, 밑에 하나, 사이 2등분. 각큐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엄지, 바디의 반, 밑에 하나, 2등분. 왼손에 마블 하실 때 엄지부터 하셔도 돼요. 저처럼 소지부터 가셔도 되고 엄지부터 하셔도 됩니다. 흰색과 빨간색을 너무 일자로 넣으시면 안 되세요. 양 넣으실 때 힘 빼시고 발색이 나올 수 있는 양 정도.
브러쉬 깨끗이 정리하고 이 위쪽 라인에 화이트가 묻지 않게 one cure 할게요. 자, one cure 하는 동안 저희 쓰셨던 팔레트, 브러쉬 거치대용으로 썼던 페이퍼 타올, 브러쉬 모두 다 바구니에 정리하고 폐기 처분합니다. Top gel 바를 준비하시면 되세요. 남아있는 미경화 젤은 닦으셔도 되고 안 닦으셔도 됩니다. 자, 30초에서 1분 큐어링 들어갑니다. 자, top gel까지 one cure 된 상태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빨간색 풀 코트의 발색, 큐티클 라인까지 채워져 있는지, 그리고 마블의 이 화이트 둥근 라인, 간격, 대칭, 부채꼴의 마블 선, 요런 부분들 잘 체크하셔서 35분 안에 예쁘게 다섯 손가락의 조합이라던가 마블의 디테일, 이런 부분들 잘 신경 쓰셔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과제 시험 과제 선마블, 부채꼴 마블 다 완성했고요. 연습 열심히 하셔서 국가 자격증 시험 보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 달아주셔도 되세요. 다음에 3과제로 찾아뵐게요. 미뇽이었습니다. 안녕.